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이 시간도 저희들에게 찾아오신 주님의 그 사랑을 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셨던 그 자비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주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귀 기울이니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저는 구약의 호세아를 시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소예언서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소예언서들이 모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역한 백성들에 대한 철저한 심판 선언과 그들을 다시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이 이어지는 것이 많은 소예언서들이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그 약속 앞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어 가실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일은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역하는 모습 또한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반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볼 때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뿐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백성들을 향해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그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인간의 시작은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가장 순수하게 누렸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순수하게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온전히 살아가지 못했고 우리가 모두 아는 대로 선악과를 먹고 타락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창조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존재하는 것 자체가 은혜였는데도 불구하고 죄를 짓고 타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인간이 타락하고 죄를 짓는 모습이 쭉 이어집니다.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서 찾아가셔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볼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까이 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살인죄를 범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으면서도 죄를 짓는 모습을 우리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대홍수 때는 하나님께서 사람들 안에 있는 죄악을 보시고 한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보신 것은 사람이 어려서부터 그 안에 계획하는 것이 악한 것들 뿐인 죄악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심판 중에도 은혜를 베푸셔서 노아의 가족들은 살아갈 수 있도록 방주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인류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의 시간이 흐르고 우리들이 모두 잘 알고 있는 바벨탑 사건이 일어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따먹었던 것처럼 사람들이 하나님께 닿으려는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 또 한번 사람들 사이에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흩으십니다. 하나님의 창조로 시작된 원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람들의 반역이 반복되는 것을 우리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새롭게 세우기 시작하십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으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창세기에 그려지고 요셉이 애굽에 들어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의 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숫자가 번성하지만 비참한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비록 바로가 태어나는 모든 히브리 남자 아이들을 죽이라는 명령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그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를 잘 알게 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을 들어주셨고 모세를 세우셔서 그들을 또 한 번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이었다거나 그들에게 능력이 있었다거나 그들에게 엄청난 잠재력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무언가가 있어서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음을 들으셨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큰 기적과 이적들을 보았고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비참한 노예였을 뿐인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광야에서의 삶의 모습은 우리들이 다 알고 있는 것과 같이 끊임없는 불평과 불만과 반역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구원해 주신 은혜 앞에서도 완악한 죄인으로서의 모습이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의 모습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고 원망하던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난 이후 사사시대에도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악의 모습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이스라엘의 모습이 점점 더 어두워져 가는 것을 우리들은 사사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요구 앞에 낙심해 있는 사무엘에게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사무엘상 8장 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세우신 그 백성이 출애굽한 그 날부터 광야 생활을 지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사사들의 시기를 거치는 그 긴 세월 동안 모든 행사에서 하나님을 버렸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의 왕정국가로서 건국되고 분열을 겪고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 심판당할 때에도 그들 안에 그치지 않는 죄가 있었고 우상 숭배가 있었고 종교 지도자들은 부패하였고 사회 정의는 무너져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로귀환을 한 이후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당시에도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과 부패한 성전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직접 책망하셨던 것들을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이 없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해서 이어짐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들을 주목하여 보고 계셨고 그들이 잘못된 길로 행할 때 그들을 향해 책망하셨고 때로는 심판을 통해 그들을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시고 나의 백성이라고 부르시면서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우리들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해 주시고 이방 나라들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공격당할 때 다시 은혜를 베풀어서 구원해 주시고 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진 것 같아 보이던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셨지만 도무지 돌이키지 않는 것이 완악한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반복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 가운데에도 바뀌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회복시키실 계획을 세우시는 것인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새 언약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을 언제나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이 이전과 같은 것이었다면 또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실패하는 것을 반복해서 보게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본 본문 31절에서는 새 언약을 맺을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새 언약은 이전 언약과는 다를 것을 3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32절 말씀을 함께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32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옛 언약, 시내산 언약과는 다른 언약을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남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이 부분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들이 한 사람의 남편과 신부가 되었을 때 상대방이 나와의 서약을 지키지 않고 다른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깨뜨린다면, 그리고 내가 몇 번을 용서해도 그 일이 반복되고 도저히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느껴진다면 우리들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이미 깨지고 철저하게 짓밟힌 언약을 이어가려고 하지 않고 포기하는 것이 일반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짓밟은 그 백성들을 향해서 언약을 계속 이어나갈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가지고 계신 사랑과 자비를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시는 목적은 옛 언약을 맺으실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맺으시는 목적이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맺으셨던 언약 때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고 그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성취하시는 방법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율법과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맺으시면서 말씀하시길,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셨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출애굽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완전한 관계를 맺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주셨던 것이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애굽 땅에서 종살이 하면서 비참하게 살아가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받을 수 있었고, 그 율법을 지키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었고, 하나님의 소유로서 살아갈 수 있었고, 하나님의 온전한 관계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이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일에 실패하였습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들의 죄를 드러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신 언약은 돌판에 적어서 그들에게 지켜야 하는 법을 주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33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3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속에 두시고 마음에 기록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못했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를 싫어했던 백성들의 마음을 완전히 새롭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새 언약을 이루시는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다시 사셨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우리들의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은 우리들의 과거의 죄도 지금 가지고 있는 죄도 미래의 죄도 모두 용서받았으니 이제 앞으로 마음껏 죄를 짓고 살아도 괜찮은 상태가 되었다는 구원파에서 주장하는 그런 상태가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죄와 사망의 권세에 영향을 받지 않게 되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법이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고 우리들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과 같아져서 온전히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해 보이지만 이 세상의 죄가 더 이상 유혹이 되지 않고 사망이 더 이상 위협이 되지 않는 것이 예수님을 만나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새겨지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새 언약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을 볼 때 예수님으로 인해 새롭게 된 사람들이 실제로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공생애를 같이 했지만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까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를 두고 싸웠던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고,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난 이후에 두려워하며 도망하였던 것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이후에는 예수를 쫓던 모든 소망을 잃어버리고 다시 살아가던 삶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것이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은 이후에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사도들로서 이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담대하게 감당했고, 사명을 감당하면서 생명을 잃고 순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울은 완전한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믿으며 예수를 핍박했던 것이 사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을 전파하기 위해서 어떤 환난도 감당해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살아갑니다. 이전에 자랑으로 여겼던 자신의 신분도 출신도 삶도 모두 배설물로 여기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한다고 고백합니다. 사도들의 이런 변화된 모습은 우리들에게 소망이 됩니다. 그들이 원래부터 완전한 사람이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성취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 것이 바로 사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소망하면서 살아갑니다. 여전히 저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고 때로는 죄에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소망은 분명합니다. 저는 저에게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마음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킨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언젠가 조금의 거리낌도 없이 완전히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되는 그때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저에게 유혹이 되지 않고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저에게 위협이 되지 않는 그때를 소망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거리껴지거나 어려움이 되거나 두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하고 완전한 기쁨이 되는 날을 저는 소망하면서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만난 성도라면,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그 누구나 제가 소망하는 모습처럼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들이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인간은 연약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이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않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일은 미련한 것이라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마음은 이미 새로워져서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들 모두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루신 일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새로워진 피조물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었는지는 더 이상 우리들에게 걸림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새롭게 하셨다는 것이 소망이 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어두워 보였던 시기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새 언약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기에는 적합해 보이지 않았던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셨고, 결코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지 않을 것 같았던 사울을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키셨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습 또한 무너졌던 남유다와 같이 여전히 절망스러워 보일 수 있고, 제자들과 사울이 그랬던 것 같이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기에는 실패한 것 같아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절망 속에서 소망을 주시고 자격 없는 자들을 완전히 새롭게 세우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여전히 소망을 주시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완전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새 마음으로 변화되었음을 경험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